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충남 아산시 탕정면 호산리에 위치한 상가 및 다가구 주택입니다. 먼저 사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 사진은 위성 사진인데요. 본 매물 위치에서 삼성 디스플레이 탕정사업장이 직선거리 1km 이내이고요. 아산시청이 6.5km, 32호 고속도로 현충사 IC가 3.3km, 선문대학교 아산캠퍼스가 1km 이내의 거리입니다. KTX 천안 아산역이 약 3km 거리에 위치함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본 매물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건축물이 2개 동이고요. 대지 또한 각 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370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자연 취락지구이므로 건폐율 50%, 용적률 100%, 4층 이하 건축물 가능하겠습니다. 1동은 3층 다가구 건물인데요. 층별 5개실에 원룸으로 15개실입니다. 2동은 1층 일반 음식점으로 사용했었고요. 면적은 34평입니다. 2동 2층은 다가구 원룸 3개실입니다. 물론 난방은 도시가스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동 2004년 1월 12일이고요. 2동은 2005년 9월 28일입니다. 약 20년쯤 된 건물인데요. 현재는 관리부실로 입주 불가한 상태이고요. 올 리모델링을 하여 임대하셔야 할 것입니다. 매매가 12억 2천만 원인데요. 지가가 높은 지역이라서 지가 반영해 건축물의 가격은 매우 적게 평가했는데요. 건축물 대수선비를 감가했고요. 공실 상태임을 감가했습니다. 본 매물지 주변 임대 상황을 볼 때 연평균 수익률이 8.87%로 나타나는데요. 아산 탕정 2지구 도시개발사업지에 접한 지역이므로 향후 지가 상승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본 매물지인 아산시 탕정면 주변 지역은 아산 탕정 2지구 도시개발사업이 약 108만 평을 비롯하여 동산 센트럴시티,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 탕정 일반산업단지, 음봉 일반산업단지, 아산 탕정 테크노 일반산업단지 등 약 200만 평의 개발사업이 공사 및 진행 중에 있는 산업과 주거 등 정주 여건이 매우 좋은 명품 도시로 개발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번에는 드론 영상을 보시면서 부동산 상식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개발 예정지의 외곽지역은 향후 토지개발에 대한 압력이 매우 높아 가격 상승은 예정된 수순이며, 특히 상가를 지을 수 있는 토지라면 그 가치는 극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분묘기지권의 효력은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얻어 분묘를 설치한 경우, 자기 소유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한 자가 분묘에 관해서는 별도의 특약 없이 토지를 타인에게 처분한 경우 등이 있겠는데요. 요건만 갖추면 분묘기지권이 성립하는 것입니다. 또한 대법원 판례에 의해 외부에서 분묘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형태를 갖춰야 한다는 것이고요. 만약 평장 또는 암장되어 있다면 분묘기지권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특히 임야 매매 시에 분묘에 대해서 특약사항에 반드시 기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매물 소개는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Movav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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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avi.
Movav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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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avi.